자전거나 오토바이 같은 데도 가능하고 한데요. 자동차 휠 같은 데도 가능해요. 지금 여기서 살대가 있지 않습니까? 우산 살대는 파라솔 살대도 가능. 약간 부분별로 약간 두터운 부분을 밴딩식으로라도 주면은 파워가 전달이 잘 돼서 굉장히 파워 있게 돌아가고요. 들이는 힘에 비해서 이게 똑같지 않습니까? 살대가 중간중간 간격별로 해가지고 두터운 살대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굉장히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있는데 이거하고는 똑같진 않아요. 기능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하든지 뭐 네모나게 하든 알아서 해서, 보통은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살대가 그 안을 통과해서 가서 그것이 같이 회전하게 하면 전체적으로 무겁지만 않다면 파워 있게 돌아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오토바이도 그럴 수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죠. 오토바이 살 때에도 동일하게 이 기술을 쓸 수 있고요. 우산 살 때 여기도 동일하게 기술을 쓸 수 있다. 파라솔 살 때 이런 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시면 바퀴에 바람을 넣는 곳인데요. 바람을 넣는데 여기저기 보면 여기 이 안에 있잖아요. 이 안에가 뭐 스펀지 같은 형태나 고무 같은 형태나 해서 딱 눌러주는 형태를 안에 넣어주게 되면 바람이 잘 안 빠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 안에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까지도 안에가 딱 마개처럼 막아준다는 거죠. 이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또는 자동차나 오토바이 또는 자전거 같은 데도 바람을 넣는 데가 한 군데, 두 군데, 여러 군데 있으면 압이 잘 안 빠지는데요. 고무 튜브에 자동차 바퀴, 자동차 고무 튜브, 오토바이, 그 다음에 자전거, 오토바이, 기타에 다 공기 넣어주는 고무 튜브에 두 겹으로 만들어주면 얇게라도 한 겹이 더 들어가게 되거나 코팅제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주는, 그러면 그 코팅제로 인해서 압이 잘 안 빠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유리석영 코팅제 사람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만들거나 코팅제를 통해서 코팅을 해준다. 수도 주름관에도 쓸 수 있습니다. 수도 주름관이나 샤워줄 이런 데도 공기 집어넣는 데는 다 이 똑같은 기술을 써요. 군사용 고무 튜브 이런 데도 공기 집어넣는 데도 이 기술을 다 쓸 수 있다. 공기 튜브에다가 코팅을 넣어준다는 거죠. 여러 겹 넣어주면 한 겹 더, 이렇게 공기 튜브에다가 한 겹 더 그 껍질을 넣어준다고 저 말씀을 드렸었죠. 공기 튜브가 하나다 그러면 그에 얇게라도 한 겹 더 공기 튜브를 얇게 붙여준다는 거죠.
그와 같은 기술을 쓸 수 있어요. 이 바퀴인데 봐라, 이걸 보시면 이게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요. 이 안에다 지그재그 용수철을 넣어주면 파워 있게 전달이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만약에 이것이 그 오목한 홈을 파주면 이렇게 딱 접착이 어떻게 접착이 잘 돼 가지고 발하고, 그래서 파워가 전달이 잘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바퀴 종류에 상관없이. 이걸 보시면 이거하고 이거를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한 겹 더 가령 이렇게 잘 부러지지 않게 이쪽하고 이쪽하고 연결을 해주는, 얘하고 얘하고 여기를 연결해 준다는 거죠. 이런 것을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이것이 의외로 파워 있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놈하고 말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연결해 주는 이렇게, 그런 파워가 이거 하나로가 아니라 두 개로 이렇게 전달이 되어서 이게 돌려진다는 뜻이죠. 두 개나 세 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전거 체인이나 뭐 산업용 벨트도 가능한데요. 산업용 뭐 어떤 벨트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 타이밍 벨트를 이런 벨트 종류에도 똑같은 기술 쓰신데, 밑면을 옆면보다 좀 넓게 만들어주고 약간 두텁게 만들어주면 파워 전달되고 잘 벗겨지지도 않아요. 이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유리석영 코팅제, 유리막 코팅제 같은 것을 넣어서 제조합니다. 이것은 그 수도 부품들, 자동차 부품, 우주 항공 부품들, 배 부품들, 산업용 모든 부품에 유리석영 코팅제나 유리막 코팅제 넣어서 제조합니다. 예, <clears throat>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고요. 이런 체인을 지금 이렇게 좀 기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체인을 이 양쪽에도 이쪽에도 두는 구조를 이렇게 자전거를 만들게 되면은 이런 기어가 사실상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힘이 적게 들어가면 적게 움직이고 많이 들어가면 파워 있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기어가 사실 필요 없는 구조가 됩니다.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자전거에 안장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안장이 있고 이렇게 밑에 있는데 여기다 바퀴를 여기 딱 하나, 오토바이도 똑같아요. 바퀴를 하나나 두 개짜리 길을 이렇게 달아주게 되면 굉장히 잘 움직입니다. 이렇게 체중을 견딘다 이 말씀이죠. 스프링 장치를 달아놓을 수도 있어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 자전거 그래서 보시면 이게 자전거의 패드인데요. 브레이크, 자전거도 되고 자동차 브레이크 패드나 디스크에도 적용할 수 있는데, 또 홈을 좀 파주는 거예요. 얘한테 홈 파주고 여기 잡히는 부분, 이게 금속 부분 여기도 홈을 파주면 딱 재서 딱 접착이 잘 됩니다. 잡아주는 브레이크 힘이 세지게 되는데요. 자동차, 오토바이, 기타 전동카, 야쿠르트 타주면 전동카도 그렇고 브레이크 잡는 데는 다 이 기술이 들어갑니다. 예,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쓰지 마세요. 자동차 타이어나 오토바이 타이어, 자전거 타이어, 오토바이 타이어 이런 데도 여기서 보시면은 홈을 좀 파주면, 이게 지금 볼록볼록하게 나와 있는데 홈을 파주면 이쪽으로 홈을 파주면 지면하고 맞닿지 않아도 파워 있게 전달이 잘 됩니다. 오래 써도 이렇게 터지지 않을 정도로 홈을 자동차 타이어, 오토바이 타이어, 자전거 타이어 홈을 줍니다. 이 기술 쓰고 자전거 안장인데요. 오토바이 안장도 되고 이렇게 이런 것도 되는데 고밀도 탄력폼 쿠션, 고밀도 탄력폼 쿠션, 고밀도 탄력 쿠션을 주고 그 안에다 겉으로는 평판이고 안에다 홈을 좀 파줄 수 있어요. 그래서 쿠션 역할을 하도록 오목한 홈을 여러 겹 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이런 형태를 어떻게 주느냐. 오토바이 헬멧 같은데 군용 헬멧이라든 군용 어떤 그 이렇게 모자 군용 헬멧, 그다음에 뭐 이런데 자전거 헬멧 이런 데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용 철모 같은 데도 이 안에서 이런 형태를 겉으로는 평판육 안에다 오목한 홈을 파주는 구조를 여러 겹 넣어주면은 굉장히 충격을 잘 견뎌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마세요.